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서 일억 원 미만의 풀뿌리 기초연구 지원이 복원됐지만 평균 단가가 연구 현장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가 연구 과제 수를 늘리기 위해 보여주기식 지원을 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팀이 열을 전기로 바꾸는 열전 소자를 개발했습니다. 여덟 가지 실제 환경을 정리하고 구조 변화에 따른 전기 저항과 열 전도율을 반영한 새로운 설계 지표를 개발해 효율과 성능을 높였습니다. 여름철 극한 호우가 잦아지면서 원전 등 시설 안전에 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쓰나미에 대비해 세운 방벽이 집중호우 시 물빠짐을 막아 원전 시설이 침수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찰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실종자를 찾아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범 운영 중이던 에이아이 동선 추적 시스템에 실종자의 옷차림과 거주지 주변 위치를 입력하자 씨씨티비가 동선을 추적해 세 시간 만에 실종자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지난 정부에서 폐지됐던 일억 원 미만의 풀뿌리 기초연구가 내년도 정부 연구개발 예산에서 부활했습니다. 하지만 일억 원 미만이라는 명칭에 무색하게 평균 단가가 오천만 원대에 그쳐 연구 현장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정부가 기초연구 생태계 회복을 위해 내년도 연구개발 예산안에서 일억 원 미만의 풀뿌리 기초연구를 복원했습니다. 모두 이천 개 과제, 천백오십억 원 규모입니다. 풀뿌리 신규 과제가 폐지되기 이전인 이천이십삼 년 천사백삼십오 개 과제 오백팔억 원과 비교하면 과제 수로는 약 사십 퍼센트, 금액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 금액이나 어떤 개수도 기본 연구 사업 같은 경우는 이천 개로 확대해서 다수의 연구자들을 폭넓게 저희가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과학계는 이 같은 풀뿌리 기본연구 부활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억 원 미만 기본과제의 평균 단가는 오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일억 원의 절반 수준에 그칩니다. 실험이 잦은 연구나 연구원 인건비 등을 고려하면 턱없이 부족해 연구 현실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가 실제 연구 성과를 위한 지원보다 과제 수를 늘리기에만 급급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대학원생들, 학부생들 혹시라도 필요하면은 그 연구비, 연구 조원으로서 인건비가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뭐 한 두 명, 세 명 필요할 것이고요. 실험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재료비나 뭐 실험실 관리부터 해서 장비 구입비, 소액이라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네.
내년도 정부 연구개발 과제 공고가 나오기까지는 아직 두 달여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정부 예산이 생색내기나 나눠먹기식 지원이 되지 않으려면 남은 기간 연구과제를 현실적이고 정교하게 가다듬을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정부가 올 상반기 두 차례 유찰됐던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센터 사업 재공모를 진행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서울스퀘어에서 열린 국가인공지능전략위원회 출범식 일 차 전체 회의에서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센터 추진 방안을 발표하고 사업 공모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삼 차 공모에서는 그동안 걸림돌로 지적됐던 공공 오십일 퍼센트, 민간 사십구 퍼센트의 민관 합작 특수목적법인 지분을 공공 삼십 퍼센트, 민간 칠십 퍼센트로 조정해 민간의 경영 자율성을 높였습니다. 또 공공출자금에 대한 매수 청구권을 삭제해 민간의 투자 위험을 완화하고 국산 에이아이 반도체인 엔피유 도입 의무도 삭제했습니다. 이번 공모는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며 사업 참여 계획서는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간 접수합니다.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열기와 자동차 배기구의 열, 심지어 몸에서 나는 체열까지 전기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포스텍 화학공학과 손재성 교수, 한국전기연구원 류병기 박사 공동연구팀은 삼 차원 구조와 열 경계 조건을 동시에 고려한 열전 소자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열을 전기로 바꾸고 전기를 다시 열로 바꾸는 열전 효과는 자동차 폐열 회수나 우주 탐사선 전력 공급 등에 활용되고 있지만 다양한 삼 차원 구조의 소자를 최적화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여덟 가지 실제 환경을 정리하고 구조 변화에 따른 전기 저항과 열 전도율을 반영하는 새로운 설계 지표인 G인자를 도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구조보다 출력은 최대 사백이십이 퍼센트, 효율은 최대 사백육십육 퍼센트 향상됐고 사용 재료는 최대 육십칠 퍼센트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팔 일 새벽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월식이 삼 년 만에 나타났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팔 일 새벽에 일어난 개기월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삼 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관측 가능한 개기월식이었습니다. 이 개기월식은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 위치하는 보름달 기간 중 달 궤도가 지구의 본 그림자에 완전히 들어올 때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개기월식은 삼 년 전에 비해 달이 본 그림자 깊숙이 들어와 더 선명하게 붉은 달을 만들어냈는데요. 새벽 한 시 이십육 분부터 달 일부가 가리는 부분 월식이 시작됐고 개기월식은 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이십삼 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장면은 국립청소년우주센터에서 촬영한 전남 고흥 지역의 개기월식입니다.
이번 개기월식은 전국에서 관측이 가능했지만 수도권을 비롯해 일부 지역에서는 구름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개기월식은 내년 삼월 삼일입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다양한 재난 속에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을 검증해보는 연속 보도, 위기의 원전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일상화하고 있는 집중호우가 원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따져봅니다. 고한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기장군에 있는 고리원전. 지진 해일, 즉 쓰나미에 대비해 원전 주변에 십 미터 높이의 방벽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집중호우 시 오히려 이 방벽이 물빠짐을 막아 내부 침수를 가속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부산 기장군에 시간당 최대 백십칠 점 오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지자 고리원전 이 호기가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밖에서부터 안으로 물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당시에는 어, 내륙 쪽에서부터, 그러니까 육지에서 이제 그 그러니까 비가 폭우가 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육지에서 이제 물이 이렇게 흘러 들어서 이제 그쪽에 이제 고이는, 오히려 이제 방벽 때문에 이제 배수가 원활하지 않았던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원전 침수의 또 다른 원인은 설계도대로 짓지 않은 부실 시공이었습니다. 전기장치에 빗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전력 케이블이 지나는 구멍을 단단히 막아 놓았어야 했는데 그러지 않았던 겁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자연재해와 설계상의 결함 또는 관리 부실이 결합할 때 원전은 언제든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원전이 침수되지 않더라도 극한 폭우는 송전선 같은 전력망을 훼손해 원전 가동에 필요한 전기 공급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원전은 비상 디젤 발전기를 돌리게 되는데 이마저도 중단되면 냉각 기능이 완전히 상실돼 원자로 안의 핵연료가 녹아내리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제일 원전 사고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집중호우가 내렸을 때 이제 배수나 이런 능력에는 어 약간 정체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발전소에서는 어 맨홀하고 그다음에 관로 연장이라든가 이런 설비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 원전 관련 기관들은 기후변화 예측 모델을 이용해 극한 호우에 대비할 수 있는 안전점검 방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YTN 고한석입니다.
인도와 방글라데시 등 아시아 지역에서 유행하고 있는 니파 바이러스 감염증이 국내에서도 제일 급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의 개정에 따라 니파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진단받은 환자나 의심자는 격리 조치, 접촉자 관리, 역학조사 등의 공중보건 관리 대상이 됩니다.
니파 바이러스 감염증은 지난해 세계보건기구가 국제 공중보건 위기 상황을 일으킬 수 있는 병원체 후보로 꼽았던 질병으로 현기증, 의식 저하 등 신경계 증상이 나타나다 악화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감염된 동물과 접촉하거나 오염된 식품을 섭취했을 때 감염될 수 있으며 환자의 체액으로 사람 사이에도 전파가 가능합니다. 제주에서 드론을 활용한 이색 대회가 각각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드론으로 축구도 하고 바다 낚시도 즐겼습니다. 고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둥근 공 모양의 보호장비를 두른 드론들이 공중을 누빕니다. 양쪽 도넛 모양의 골대를 통과하면 점수를 얻는 드론 축구입니다. 수비와 공격의 공방이 이어지며 실제 축구 못지않게 박진감이 넘칩니다. 열여덟 개 팀이 드론 대회에 참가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승부를 넘어 우정을 쌓았습니다.
다섯 명이서 팀을 이뤄서 서로 팀워크로 예, 경기를 하면서 예, 서로의 우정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산방산을 옆으로 시원하게 바다가 펼쳐진 해안가에서 낚시대회가 한창입니다. 일반 낚시대회가 아닌 드론 낚시대회입니다. 드론에 낚시 채비를 매달아 사람이 던지기 어려운 먼 거리까지 날려보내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어종을 잡을 수 있고 가족끼리 즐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가족끼리 아들하고 같이 나와서 한 번씩 이제 드론 낚시하면서 이렇게 하나 낚으면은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드론이 촬영기기를 넘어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레저 스포츠로 자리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YTN 고재영입니다.
삼 년 전 세상에 첫 선을 보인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때문에 미국 청년층의 고용이 충격을 받고 있다는 실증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때 각광을 받았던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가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질지는 예측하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보도에 유투건 기자입니다.
에이아이 열풍 속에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는 미국의 거대 아이티 기업들은 천문학적인 신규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쪽에선 대규모 해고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처럼 에이아이로 대체하기 쉬운 업무에서 젊은 직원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분석이 잇따랐습니다.
Generative A I multiplied by the amount of people that use these tools every
이런 분석을 뒷받침하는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챗지피티가 출시된 이천이십이 년 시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고용 규모는 거의 이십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세 이하 직원만 급격하게 줄었고 삼십 세 이상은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고객센터 상담원이나 사무실 안내원 같은 고객 서비스 분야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나이 든 직원들의 경우 다른 부서와의 협업처럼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없는 유연한 능력을 갖춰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컴퓨터 관련 분야 대학 졸업생들의 취업문도 극도로 좁아졌습니다.
Like uh, coding and computer science, are quickly becoming uh, obsolete. And I, I uh, hesitate to use that word, but it's true.
이런 상황은 기업들에도 큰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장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데 급급하다 보면 새로운 전문가를 키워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질지도 불투명합니다. 에이아이의 고도화나 나이에 따른 학습 능력 차이 등을 고려하면 장기적으로는 숙련도가 높은 경력자들이 더 큰 타격을 받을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Compared to previous technology changes, I'm a little bit more worried about the labor impact simply because it's happening so fast that yes, people will adapt, but they, they, they may not adapt fast enough.
누구도 방향을 예측하기 어려운 가운데 에이아이 혁명에 따른 고용시장의 급격한 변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YTN 유투원입니다.
경찰이 인공지능을 이용해 짧은 시간 안에 실종자를 찾아낸 사례가 나왔습니다. 경기 안양 동안경찰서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 지인이 자살을 암시하는 문자를 보낸 뒤 휴대전화를 꺼버렸다는 내용의 신고를 두 차례 받고 실종자 추적에 나섰습니다. 경찰이 시범 운영하던 에이아이 동선 추적 시스템에 실종자 A씨의 옷차림과 거주지 주변 위치를 입력하자 씨씨티비 동선 추적을 통해 신고 접수 세 시간 만에 A씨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사례는 에이아이 동선 추적 시스템을 통해 실종자를 찾아낸 전국 첫 사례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에서 벌어진 초등학생 유괴 미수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구속영장 재신청 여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앞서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태블릿 피씨와 휴대전화 포렌식 분석 결과를 토대로 신중히 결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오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속영장이 기각된 서울 서대문구 유괴미수 혐의 피의자 A씨 등 두 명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 재신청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동종전과 이력이 없고 현재까지 증거인멸 시도 정황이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휴대전화 포렌식 결과를 토대로 수사를 이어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휴대전화 분석 결과 새로운 단서가 확인될 경우 다시 구속영장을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혐의 사실과 고의성 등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판단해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또 피의자들의 주거가 일정하고 대부분 증거가 수집돼 있어 증거인멸이나 도망칠 염려도 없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A씨 등에 대해 범행 고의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유괴 시도가 세 차례에 걸쳐 반복됐을 뿐 아니라 차량을 후진해 도망가는 초등학생을 쫓아가는 모습도 씨씨티비에 담겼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피의자 세 명 중 한 명이 범행을 제지하며 하지 말라고 했으나 나머지 두 명이 계속해서 범행을 시도한 점도 영장 신청한 이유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A씨 등은 단순한 장난이었고 차에 태우려는 목적은 없었다며 줄곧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범행 차량과 주거지를 압수수색해 태블릿 피씨와 휴대전화 세 대를 확보해 분석을 맡긴 경찰이 혐의를 입증할 새로운 증거를 찾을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YTN 오승훈입니다.
경찰이 초등학생 유괴 미수 사건과 관련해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전체에 대한 종합대책을 시행합니다. 경찰은 우선 지자체, 교육청 등과 서울 시내 모든 초등학교에 대한 등하굣길 특별안전진단을 실시해 범죄나 교통사고, 재난 관련 위험 요소를 찾기로 했습니다. 또 등하굣길에는 일선 경찰서뿐 아니라 서울경찰청 기동순찰대 인력도 배치하고 자율방범대 등과도 협력해 순찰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아동범죄 관련 신고는 코드 원 이상으로 지정해 인접 순찰차와 관련 기능이 최대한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도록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이 구월 한 달 동안 오토바이 등 이륜차 교통법규 위반을 집중 단속합니다. 신호를 지키지 않는 건 물론 안전모를 제대로 쓰지 않거나 굉음을 내며 질주하는 행위도 단속 대상이 됩니다. 김희영 기자가 현장에 동행했습니다.
서울 중랑구의 사거리, 오토바이 한 대가 우회전 차선에서 좌회전을 시도하다가 적발됩니다.
통행 방법 위반하시면 벌점은 없고 범칙금 삼만 원입니다.
소음기를 불법으로 개조해 굉음을 내며 달리던 오토바이도 경찰에 제지당합니다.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 그래서 민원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안전모 버클을 채우지 않은 채 오토바이를 타는 행위도 단속 대상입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헬멧 특성상 목에 딱 붙다 보니까 더워가지고.
불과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서울 중랑구 일대에서 경찰의 집중 단속에 적발된 오토바이 운전자는 스무 명이 넘습니다.
인도 주행하다가 보행자와 충격하는 사고가 가장 많고요. 그 외에도 신호위반하다가 교차로 내에서 버스나 자동차와 같은 차량들과의 접촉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서울에서 적발된 오토바이 등 이륜차 교통법규 위반 횟수는 이만 육천여 건으로 이 가운데 신호 위반과 안전모 미착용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 칠월 서울 경찰에 접수된 이륜차 교통사고는 삼백삼 건으로 유월에 비해 약 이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경찰은 사고 예방과 교통법규 준수를 위해 이번 달 서울 전 지역에서 매주 두 차례 집중 단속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YTN 김희영입니다.
수도권 일부 지역 케이티 이용자들이 해킹 추정 범죄로 휴대전화 소액결제 피해를 본 사건과 관련해 피해가 새벽 시간에 특정 지역에서 집중됐다는 것 말고는 아직 뚜렷한 단서를 찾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통신사와 결제 대행업체 등으로부터 관련 자료를 받아 범행 경로를 파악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까지 경기 광명시에서 예순한 건, 서울 금천구에서 열세 건의 신고가 접수됐으며 피해 규모는 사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파악됐습니다. 피해자들은 악성 링크에 접속하거나 앱을 설치한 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경찰은 정밀한 분석을 위해 일부 피해자에 대해 휴대전화 포렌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지난 육일까지 새벽 시간대 휴대전화에서 모바일 상품권 구매와 교통카드 충전 등 명목으로 수십만 원이 빠져나갔다는 케이티와 케이티 알뜰폰 이용자들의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한국인 무더기 구금 사태가 발생한 뒤 업계에선 편법적 출장 관행으로 인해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도 잇따랐습니다. 시급한 석방 문제는 해결됐지만 재발 방지를 위해선 미국 비자 문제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종훈 기자입니다.
미국 이민당국에 구금된 우리 국민은 내년 공장 가동을 앞두고 마무리 공사와 설비 설치 등에 투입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협력사 직원 등이었습니다. 문제가 된 건 이들이 소지한 비자입니다. 관광 목적으로만 체류할 수 있는 무비자 전자여행허가 이스타나 회의 참석 등을 위한 단기 방문 비자인 비원, 비투 비자로 취업, 출장 업무를 한 겁니다. 미 당국이 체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활동을 했다고 판단한 셈입니다. 미국에 투자한 기업 직원이 받을 수 있는 이원, 이투 비자나 주재원 엘원 비자 등 정식 취업 비자가 필요하지만 업계의 관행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기업들이 땜질식 처방으로 미국 출장길에 오르는 건 비자 발급 문턱이 높은 데다 발급에 최소 두세 달은 걸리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맺은 싱가포르, 칠레, 호주 등과 취업 비자 발급 쿼터를 할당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에프티에이 체결국임에도 쿼터가 없습니다.
정부는 대미 투자 확대를 고려해 미국 측에 꾸준히 개선 필요성을 전달했지만 별다른 진전은 없는 상태입니다. 미국 내 반이민 정서가 커진 상황에서 비자 문제는 곧 이민 문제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향후 유사 사례 재발 방지를 위해 우리 산업부 및 관련 기업 등과 공조하에 대미 프로젝트 관련 출장자의 체류 지위와 비자 체계를 점검, 개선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입니다.
정부는 이번 무더기 구금 사태를 계기로 비자 문제가 원활한 대미 투자와 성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협조를 당부할 것으로 보입니다. YTN 이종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조지아주 현대차 엘지 엔솔 사태와 관련해 이번 일로 한국과의 관계가 나빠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대미 투자 기업들을 위해 신속하고 합법적인 절차를 마련하겠다면서 그 대가로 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고 양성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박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오일 대규모 한국인 구금 사태와 관련해 그들은 불법 체류자로 이민단속국이 자기 할 일을 한 것이라고 했던 트럼프 대통령. 현지 시간 칠 일 저녁 이번 일로 한국과의 관계가 나빠지지는 않을 거라며 다소 달라진 입장을 보였습니다.
Uh, we have a great relationship with South Korea. Really good relationship. You know, we just made a trade deal. But I'm gonna, uh, because I understand,
이민단속국은 할 일을 했다면서도 미국에 없는 산업을 키우기 위해선 인력 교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you know, look, it's a battery factory that faces I'm told.
이를 위해 전문가를 불러들여 미국인을 훈련시키고 미국인이 직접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And, you know, time ICE was doing right because they were here illegally. But we do have to work something out where we bring in experts so that our people can be trained so that they can do it themselves. Does that make sense? Right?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대미 투자 기업들이 미국으로 인력을 보내는 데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똑똑한 인재를 합법적으로 데려오라며 그들이 신속하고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기업으로부터 거액의 투자 유치를 해놓고도 막상 미국에서 취업과 노동이 가능한 비자는 충분히 발급하지 않는 상황에 대한 해결 의지를 밝힌 것으로 풀이됩니다.
Thank you, everybody.
트럼프 대통령은 다만 그 대가로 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고 양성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결국 한국 기업의 민원이 많은 비자 문제 해결 의지를 밝히면서 미국인 근로자 고용에 또 한 번 방점을 찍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YTN 박영진입니다.
세 명 이상 중국인 단체 관광객은 오는 이십구일부터 무비자로 최대 십오 일 동안 대한민국 전역을 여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전담 여행사가 모집한 세 명 이상 중국인 단체 관광객은 내년 유월까지 십오 일 범위 안에서 비자 없이 국내 관광이 가능한데 이 경우 원칙적으로 같은 항공, 선박으로 입국하고 출국해야 합니다.
출입국 당국은 전담 여행사가 관광객 명단을 사전에 등재하면 입국 규제자나 불법 체류 전력, 고위험군 여부 등을 점검해 입국 열두 시간 전까지 여행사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또 비자 면제로 입국한 관광객의 무단 이탈 비율이 분기별 이 퍼센트를 넘으면 해당 전담 여행사는 지정을 취소하고 고의나 공모로 관광객이 이탈하면 즉시 지정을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사이언스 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